서울법학원에서 보상법규 강의를 맡고 있는 도승아 평가사입니다. 아, 삼십이 회 김정근 평가사님 모시고 어, 수험기간 동안 어떻게 공부를 해서 짧게 합격을 하셨는지 그, 기-, 그 비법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이 기 합격생 김정근입니다. 나이는 서른 살이고 운이 좋게 이 년차 만에 합격을 하였습니다. 어, 저는 이제 직업군인으로 복무를 하다가 이제 군생활보다 매력적인 직업인 감정평가사를 알게 되었고, 그래서 오 년차 전역 후 이제 감정평가사 이 년간 수험 생활을 한, 해서 합격을 하였습니다.
네. 그럼 직업군인이시면은 제가 얘기 듣기로는 이제 육군사관학교 나와서, 어, 군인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보통 육사 나오면은 최소 복무 기간이 오 년인 거예요?
음, 네. 어, 의무 복무 기간은 이제 십 년으로 되어 있고, 그 중에 이제 딱 한 번 이제 오 년차 전역 기회가 부여되는데, 그때 이제 고민을 하다가 이제 오 년차 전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아, 육사도 들어가기 굉장히 어려운 걸로 알고 있는데요. 경찰대하고 육사하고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들어가기 힘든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 그러면 그냥 직업군인으로 쭉 계신 게 더 나은 거 아니에요?
어, 제가 이제 그 나이가 이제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 이어질 이제 가정 생활이나 뭐 이런 것들을 고려해 봤었을 때 이제 아들이나 딸이 제 얼굴을 기억도 못하는 삶보다는 이제 그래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영업력이 채워지면 채워질수록 이제 워라밸을 즐길 수 있는 감정평가사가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선택하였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음, 그러면 군 생활을 하시면서 평가사라는 직업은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어, 제가 이제 칠십 기 선배들, 아, 제 일 년 선배들 중에 이제 조금 몸이 안 좋아서 먼저 나가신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이제 계속 연락을 하다가 이제 감정평가사라는 직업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 그 매력적인 직업에 대해서 듣다 보니까 어, 나도 저기에 일원이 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 대체로 보면 우리 평가사라는 직업이 많이 알려지지 않았잖아요.
네.
그리고 어, 또 사실 합격을 하기 전까지는 평가사가 뭐 하는 직업인지 정확하게 알기 힘들어요. 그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실무 수습을 거쳐서 이제, 어, 현업에서 활동을 하시면 그때서야 이제 실감이 나기 시작하거든요.
네.
그래서 대체로 보면 항상 어떤 우연한 사건의 계기로 평가사를 알게 됐고, 뭐 이렇게 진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럼 이제 평가사 시험을 준비하시면서 이제 서울법학원을 선택하게 되신 뭐 이유는 특별히 있을까요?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이제 일 년 선배들이 먼저 시작을 했고 지금 이십팔 기, 이십구 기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그분들이 무조건 이제 강의는 서울법학원에서 듣고 거기만 따라가면 합격할 수 있다라고 하셔서 그래서 바로 고민 없이 서울법학원을 선택했습니다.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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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우리 이 차 시험 과목은 어, 정말 일반인들은 처음 보는 과목들이에요.
네.
이제 이런 처음 보는 과목을 봤을 때 좀 굉장히 낯설잖아요. 좀 그런 낯설음을 어떻게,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 뭐 실무 이론 법규라는 과목을 조금 더 친숙하게 다가가서 짧은 시간에 좀 익숙하게 볼 수 있는지, 어, 친해지는 방법.
음, 제가 사실 이 차 공부는 일 차를 합격한 후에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사실 저희 선배 평가사들도 이 차랑 병행해서 일 차를 공부하라라고 했는데 이 차를 보니까 도저히 엄두가 나지 않더라고요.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일 차를 합격하면 이제 이 차를 어쩔 수 없이 공부할 수밖에 없으니까 이제 그렇게 동기부여를 해야겠다 해서 첫 일 년 차는 일 차만 <laughs> 공부를 했고, 그다음에 이제 이 차를 공부를 시작했는데 이제 제일 흥미가 있었던 실무부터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음, 네.
실무를 이제 먼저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실무가 이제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히니까 또 어쩔 수 없이 이론 법규도 할 수 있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이제 하나하나 단계별로 이렇게 한 과목씩 처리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근데 법 과목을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것도 또 이제 주관식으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법규를 어떻게 하면 좀 쉽게, 어, 정리할 수 있을지 혹시 뭐 방법이 좀 있을까요?
네. 도승환 평가사님 강의가 어떠한 주제가 되더라도 그 의치군성 효절, 요절 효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만능 모차로 해서 한 줄이라도 채울 수 있게 먼저 작성을 해봤습니다.
그렇죠. 예. 만능 목차죠. 예. 음.
그렇게 작성을 해서 어느 정도 이제 뼈를 만들고 나니까 그 뒤에 이제 살 붙이는 것은 이제 속도가 붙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제가 처음 생각했었을 때는 도승환 평가사님께서 말씀해주신 그 만능 목차로 한 줄이라도 써보고 그 뒤에 이해를 통해서 뼈를 붙이는 게 제일 편한 공부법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아, 굉장히 이제, 어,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이제 이 말이 어떤 의미인지 이제 굉장히 와 닿으실 거예요. 이제 어떻게든 빈칸 없이 이제 썼다는 얘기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 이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이 방법은 저도 앞으로 수업할 때 좀 더, 어, 적극적으로 이제 기본 목차 외우는 거에다가, 어, 이렇게 하면 더 좋다라고, 어, 조금 더 설명을, 어, 해드리는 게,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개별 스터디 활용을 많이 하셨죠?
네.
네. 개별 스터디 활용하시는데 한 몇 분이서 이렇게 좀 진행을 하셨었나요?
네, 총 네 명이서 지원하였고, 네 명이 이제 서로 이제 만나면은 너무 이제 술만 먹고 <laughs> 그러는 모임이 될 것 같아서 시험이 끝나기 전까지는 한 번도 얼굴을 직접 본 적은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온라인으로 이제 네 명이 지원을 했, 서로 이제 열심히 했었고, 이제 시험이 끝난 뒤에 이제 고생했다고 이제 만난 게 이제 처음인데,
오. 음. 네네. 어, 그러면 온라인으로 만나서, 어, 개별 스터디를 활용을 했다는 건 어떤 내용으로 활용이 된 거예요?
그 아홉 시부터 이제 열한 시까지는 이제 실무를 무조건 백 점을 풀었고, 그 다음에 이제 열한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는 이제 이론이나 법규 한 과목씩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제 풀이를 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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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이게 시간만 정해놓고 문제를 풀고, 그 다음에 서로 뭐 카톡이나 뭐 그런 데에서 만나서 뭐 이제 나 풀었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서로 체크를 하는 건가요?
서로 인증샷을 보내줬고, 이론이랑 법규 같은 경우에는 전문을 이제 공유를 해서 서로 이제 어, 이 문장은 정말 날카로운 문장이다 하면 이제 그 답안을 들고 와서 자기 것으로 덧붙여서 쓰고, 이런 식으로 해서 서로 이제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어, 이건 너무 잘못 나간 것 같다, 이렇게 해서 이, 이, 이 답안은 모범 답안이랑 달라도 이거는 충분히 설득력 있는 답안이다 하면서 서로 서로 이제 보충해 나갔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네. 음, 그럼 네 분이서 하셨는데, 그러면 혹시 뭐 이게 뭐 좀 얘기를 할 수 있다면, 네 분 중에서 합격은,
어, 네 분, 네 명 중에 제가 점수가 제일 낮게 합격을 했고, 나머지는 다 고득점으로 합격을 하였습니다.
아, 어, 그러면 네 명이서 개별 스터디를 해서 네 명이 다 합격을 한 거네요?
네. 네, 네 분 다 서울법학원에서 강의를 들었고, 그럼 네 분 다 이제 다 이 년 차 만에 합격했습니다.
와, 어, 네, 야, 굉장히 이런, 이런 경우들이 드물거든요. 오프라인에서 한 번도 안 봤는데, 온라인에서 마치 이제 함께 이제 동고동락을 했던 사람처럼 그렇게 공부를 했다라는 거잖아요.
네. 네.
어, 어떻게 보면 네 분이 만났기 때문에 더 효과가 높았을 수도 있겠네요. 이런 분들이 우연치 않게 또 모이게 돼서.
네. 우연찮게 이제 이야기도 많이 못했었는데, 스터디도 다 오십 등 안에 드는 상위권 인원들이더라고요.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시험 끝나고 서로의 스터디 성적을 물었고, 서로 이제 답안이 비슷하다 보니까 어, 이거 다 합격할 수도 있겠는데?
음, 네, 네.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네, 아, 대단하네요. 정말, 어, 이렇게 전원 합격 개별 스터디가, 어, 종종 있는데 또 이렇게 어, 바로 또 실무로 또 이렇게 보다니, 예, 저도 또 한번 또 깜짝 놀랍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카톡이나 카페 게시판 같은 데 질문하는 것에 대한 좀 두려움이나 좀 낯설음이나 좀 어려움이 있어요.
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처음에는 어려웠는데 한번 이제 답장을 너무 친절하게 받다 보니까 자신감이 생겨서 계속해서 질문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제가 네, 그걸 알기 때문에 뵐 수 있으면 답변을 드릴 때 마지막에 항상 이렇게 웃어주거든요. 그래야 어, 좀 부담 없이 질문을 많이 해주실 수 있으시니까. 어, 그래서 그런지 이제 질문을 한번 이렇게 하면요, 그 다음에 질문을 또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러면 이제 또 질문을 또 많이 해서 이렇게 또 이렇게 얘기를 해서 또 많이 해결을 해드리기도 하죠.
네.
근데, 근데 또 어떻게 보면은 또 가끔 가다가 그 질문 남기는 게 좀 뭐랄까, 괜히 바쁜데 방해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그걸 못 누르시는 분이 또 은근히 많아요.
네.
근데 남겨주셔도 되거든요. 저희들이 이제 하는 일이 이제 또 질문 답변 해드리는 것까지 또 성실하게 해드려야 또 빨리 합격을 하시는 거니까.
네, 맞습니다.
근데 스터디 등수가 좀 점수가 좋으셨기 때문에 스터디는 스트레스 많이 안 받으셨겠어요?
제가 사실 연기 스터디 때는 이제 실강을 들었었는데, 이제 제가 일 차 공부만 하고 이제 이 차 공부 삼 개월 대충 공부하다가 이제 연기 스터디부터 이제 시작을 했었는데, 등수가 이백 등, 이백 명 중에 백오십 등에서 백팔십 등을 계속 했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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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제가 사는 곳이 인천이다 보니까 이제 영, 일 기부터는 그냥 집에서 이제 백 분이라는 시간을 재지 않고 이백 분이 되더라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을치군성 요조 효건 이렇게 해서 한 줄이라도 써서 그렇게라도 제출을 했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일 기, 이 기 되니까 어느 정도 속도도 붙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백 등 정도로 이렇게 올라왔거든요.
음.
그때부터는 이제 이 기부터는 이제 직접 이렇게 백 분 맞춰놓고 시간 맞춰놓고 써서 이제 또 백 등에서 오십 등 안에 들어오고, 그 다음 삼 기 때는 이제 또 오십 등에서 일 등으로 들어오면서 아, 이제 올해는 합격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자신감 얻는 데는 가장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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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스터디가, 어, 조금 자기 관리라든지 중간에서 내 위치 확인하는 데는 많은 도움이 되네요.
네, 맞습니다.
네.
상대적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에. 네.
음, 어, 좋은 곳에 또 취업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출근이 언제부터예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부터요. 아, 또 빨리 출근하네요.
네, 주, 네.
그 다른 분들은 또 이제 뭐 십이월부터 출근을 해라, 뭐 이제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신 분들도 있고, 일월 달부터 뭐 나와라라고 했던 분들도 계신데, 삼창이죠. 네, 삼창은 다음 주 일찍 출근을 하네요.
네, 삼창 감정평가.
근데 붙었으면 집에 노느니 빨리 출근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가야 월급이 하루라도, 하루치라도 더 나오거든요. 그런 면에서 삼창이 좋네요. 네, 월급을, 네, <laughs> 빨리빨리 많이 주려고 하니.
네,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은 회사입니다. 네.
네. 자, 그럼 이제 우리 오늘은 이제 김정근 평가사님하고 좀 많은 얘기를 나눠봤고요. 김정근 평가사님 앞으로 뭐 계획이 있으시면 뭐 짧게 한번 얘기해 주시고, 우리 공부하시는 수험생분들한테 좀 응원을 한마디 해주시고, 우리 마-, 마지막으로 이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삼창 감정평가법인 본사에 운이 좋게 합격을 했는데 빨리 불러주시는 만큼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해서 가치평가의 전문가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제 계획입니다.
그렇죠.
그다음에 수험생 분들께 국영수 위주로 한다라고 하는 말처럼 솔직히 인터넷 강의를 듣든 실강을 듣든 그 평가사님들 강의에 대해서 이제 진짜 마음에 손을 얹고 내가 이거 시키는 거 다 한 적이 있나 라고 물어보면은 이제 내 공부 방향이 맞는지 안 맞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일 년, 제가 이제 이 차 공부는 일 년 삼 개월 만에 합격을 했는데 진짜 더도 하-, 하지 않았고 덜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꼭 해라 라는 것만 하면 충분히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두 화이팅 하세요.
<laughs> 네, 그럼 마지막으로 같이 한번 화이팅 외치고, 네, 마무리 하시죠.
네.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